다음에 또 오면 두 번 놀라진 않을 거야.
하늘 높이 보내드리죠.
어림없지.
더 강하답니다. 올려드릴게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오셔도 되고요. 위로 가볼까요?
아이고.
경치는 어때요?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이쪽으로 오실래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나무가 쓰러졌어요. 조심하세요. 좀 뛰어볼까요?
아, 이게 안 땡겨지네.
방벽 배치. 방벽이 완료됐다. 위협 출현.
생명을 억제할 수는 없어요.
이런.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흐름을 탑니다. 생명을 보호해요. 치유 필요하세요?
아래 디바 왔다. <laughs>
저기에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적의 포탑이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좀 뛰어. 적에게 포탑이 있어요.
아이고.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연기가 있는 곳에서 조심하세요.
있는 법이지. 어서 가자고.
안 돼.
거기서 뭐하고 있었어?
뭐야. 아이고.
그러시죠.
땡기기 없어. 생겼어. 아이고, 졌네.
패배. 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안 돼.
태워드릴까요? 여기로 여기 저기에요.
어이, 뭐야, 쟤. 어딜 도망가.
다음에 꼭 보답할게요. 생명에서 생명으로.
어, 오, 나이스 초월. 죽여!
저기 있어요.
Nice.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Good.
완료.
뭐야.
저기에요.
다음 플래시포인트 동전.
저랑 같이 있는 여기 저기 있어요.
공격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laughs> 내가 이렇게 할 줄은 몰랐지?
생명을 억제할 수 없어요.
이거 빠져야 되는데? 아이고. 그러니까 빠졌어야지.
어서 타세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아.
피할 곳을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나아지셨다면 앞으로 나아가주세요.
그만 쫓아와. 아, 뭐야, 얘. 아직도 안 갔어?
흐름을 타면 여기 저기에요. 방금 건 당신께
일단 들어가. 아! 아, 이걸 얼어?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
나이스.
눈부신 생체 뜨거운 바람이 우릴 불러요. 저기에요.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
아, 뭐가 이렇게 빨라? 잡았어. 아니, 뭐야, 이건.
위로 가볼까요?
뭐해? 난 너랑 안 싸울 건데? 거점 먹었어.
다음 플래시포인트
도망가. 엥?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바람이 흘 불어요. 흐름을 탑니다.
아이고, 우리 팀 죽었네.
제가 불타고 있어요. 좀 뛰어볼까요?
뭐야, 이거. 죽어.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재생의 손길을.
아이고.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뭐야?
흐름을 탑니다.
비벼. 초월 빠졌어. 어어.
침착하세요.
아니, 뭐해, 우리 팀?
생명은
와.
올려드릴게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야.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생명은 생명을!
어. 하.